자, CEO 파일 재계 뒷담화, 예, 금주의 기업 순서입니다. 자, 오늘이 삼십 일이니까 어제 이십구 일이죠.
네, 네,
CJ 올리브 네트웍스가 인적분할을 한다고 발표했는데, 이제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CJ그룹이 사 세 경영을 시작, 어, 시작했다고 했는데 이게 무슨 의미인지 좀 짚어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이제 CJ그룹의 가계도를 좀 한번 볼까요, 그러면?
그렇죠. 이제 왜 사 세까지 올라갔느냐 그러면 어, 뭐 익숙한 가계도인데요.
네. 예.
이병철 회장, 삼성의 예, 장남이, 예, 창업자시죠.
예. 창업자시죠. 예.
장남이 이맹희 씨가 되겠죠.
음.
예.
돌아가셨나요?
돌아가셨죠. 예, 돌아가셨죠.
돌아가셨죠. 예, 소송하다가.
예, 예.
예.
이제 부인이 손봉남이고 남동생이 손경식 회장입니다.
음. 예.
예, 회장이시고, 어, 이맹희 회장의 장남이, 장녀는 이미경 부회장이에요.
음, 예.
예, 박근혜 때 탄압을 당했죠.
예.
예, 근데 장자가 이재현 현재 회장입니다.
예.
그리고 남동생이 하나 있습니다. 이재환이라고 현재 재산 커뮤니케이션 대표를 맡고 있는 이재환 씨가 있고, 네, 네.
음. 재산 커뮤니케이션인가요? 예.
그러니까 우리 그 CJ 씨지브이가 영화 보면요, 광고 뜨지 않습니까?
예.
그 광고 다 여기서 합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laughs> 그래서 내부 거래라고 아주 욕 많이 듣고 있습니다.
음. 음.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이재현 회장은 딸 하나 아들 하나를 두고 있습니다. 그 큰 딸이 이경후, 현재 CJ 어, 커뮤니케이션 여기 본, 미국 측 상무대원을 상무를 하고 있고요.
음, 음.
아들이 이선호입니다. 지금 CJ 부장을 맡고 있어요.
음.
천구백구십 년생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지금 가족 구성되어 있고, 뭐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이제 손경식 현재 회장이 그 상공회소 회장이시죠.
예.
대한상의 회장이신데, 아, 대한상공 저기지 상공회소가 아니고 경총 회장이시, 현재 예, 경총 회장이시죠.
아니죠. 음. 경총이죠, 경총. 예.
예, 현재 경총 회장이시고, 네, 박용만 회장이시고, 이 아들이 어, 아들은 그 딸은 이후락 옛날 정보부장의 손자가 사위고, 예, 이 아들은 그 성기학 영원무역 있죠.
상공회의소는 박용만 회장이 지금 하시죠. 예. 음. 음.
예, 거기 딸이 또 성가은 현재 아마 전문가 그럴 거예요.
예.
이분이 이제 며느리가 됩니다.
음.
다 엮여 있어요. 그리고 또 여기는 또 그 이 이후락 부장의 아들인 이동훈 씨의 부인이 하나그룹 김승 회장의 여동생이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하나그룹하고도 엮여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그렇고 어쨌든 이렇게 돼 있는데, 어쨌든 이게 일, 이 세, 삼 세, 사 세까지 내려와서 내려왔는데, 예, 여기까지 지금 내려와서 사 세 경영을 시작했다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일 세, 이 세, 삼 세, 사 세로 여기까지 내려온 거죠, 지금. 예. 음, 음, 아, 그렇군요. 자, 어, 자, 이재현 회장, 여기 이재현 CJ그룹 회장님은 이제 현재 지주회사인 씨제이가 그, 저 대주주가 된 과정하고 현재 지배구조가 된 과정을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네. 그죠. 어, 이재현 회장은 아까 이제 그 원래 시작은 누구, 어떻게 되냐면은 이맹희 회장이 이제 사실은 쫓겨나다시피 하지 않습니까?
음, 예.
그래서 이 손봉남 여사가, 어, 손봉남 고문이라 그러죠.
음.
손봉남 여사가 갖고 있는 삼성 화재 지분부터 CJ그룹은 사실 시작합니다.
아, 그렇게 되나요?
네네.
네.
제일제당하고 삼성으로부터 독자 경영을 이제 손봉남 여사가 받아요. 예.
음,
그때 삼성 화재 지분 십팔 퍼센트를 원래 가지고 있습니다.
음.
요거를 손봉남 여사가 구십사 년도에
이게 그러니까 본인 거였나요? 아니면 남편, 아, 남편이 아니고.
본인 거, 아니, 손, 손봉남 여사가 돼 있었어요.
어, 그래요.
예, 그때는 이제 이맹희 씨는 피신가 있었기 때문에 손봉남 여사의 삼성 화재 지분 십팔 퍼센트를 CJ 제일제당 그 매각을 합니다.
음, 팔아서, 음,
요 자금을 가지고 제일제당을 매입을 해요.
그렇군요.
예, 삼성과 이제 정확히 구십사 년에 분리를 한 거죠.
네. 음, 음,
삼성그룹과 씨제이는 이때부터 분리를 합니다. 그리고 손봉남 여사가 이 매입한 CJ 제일제당 십육 퍼센트 지분을 아들 이재현 회장에게 증여를 합니다.
음, 음, 예.
구십육 년도에.
음,
그래서 공정위에서 구십칠 년 사월에 계열 분리를 승인을 해줍니다.
음,
그러니까 현재 CJ그룹은 아이엠에프 직전에 이제 계열 분리가 된 그룹입니다.
음. 그러니까 제일제당은 그러니까 삼성에서 분리가 됐다는 얘기죠.
삼성으로부터. 그렇죠. 삼성으로부터 분리가 된 거죠.
예.
그리고 그 이재현 회장은 이때부터 이제 이 제일, 제일제당을 지분을 가지고 CJ 지배구조를 바꾸면서 이제 CJ 대주주가 되기 시작하는데, 먼저 비더블유 행사로 지분을 추가를 보유합니다.
음, 예. 음,
그래서 지분율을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려요.
음,
그게 CJ, 아직 제일제당입니다. 이게 제일제당이고,
음. 근데 그러면은 어, 이 비, 제일제당 비더블유는 이재현 씨가 사들인 지분인가요?
음, 사들인 지분이죠.
어, 그러니까 어머, 부- 어머니한테 물려받은 게 아니고, 어, 아이고, 어, 그렇군요.
예. 예, 예. 그것도 이제 다른 자금을 받아서, 예, 다시 사들여요. 그래서 지분을 이십팔 퍼센트 높입니다.
십육에서 이십사 퍼센트로 올라갔, 네.
예, 올려요. 그리고 제일제당을 씨제이로 사명을 변경하면서 주 씨제이와 요때 이천 년 초반이 아시겠지만 우리나라가 지주회사법이 통과돼가지고 지주회사를 막 만들기 시작하는 때예요.
음, 음, 네. 음, 음, 예.
그래서 씨제이와 제일제당을 이제 분리를 하는 거죠.
음,
그리고 요 모닝벨이라고 여기도 이재현 회장이 지분을 가지고 있었어요.
음, 음,
합병을 하면서 당연히 지분이 확대가 되는 거죠.
음, 예.
이제 십구 퍼센트로 올라갑니다. 예, 올라가고 그리고 이제 지주회사를 바꾸는 거죠.
이게 몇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 아, 이게 주식 수는 늘었는데, 아, 이게 합병이 돼서 이게 지분율이 떨어진 건가요?
그렇죠. 이때는 뭐냐면 이제 합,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이천칠 년도에 이제 지주 전환을 하고 나서 지분율을 다른 것까지 다 확대를 해서 오십 퍼센트까지 올립니다.
음. 갑자기 높아지네요.
네네.
예.
그리고 이천십일 년도에 CJ 지분율을 지엘에스를 매각을 해요.
음, 음,
예. 매각을 하고 또 지분을 확대해서 계속 이제 지분 확대와 이런 걸 하면서, 어, 현재 아마 삼십 대 그룹 중에서 지주회사 지분율이 가장 높은 오너 이재현 회장입니다.
음, 음. 어, 그렇네요.
네.
예.
근데 이제 아들 이선호 씨가 구십 년에 출생을 하죠.
음, 예.
출생을 하고, 어, 언제부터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 세대, 이게 사 세대 경영이 처음 나온 건가요, 지금?
사세대죠. 아니죠. 어, 엘지도 사세대죠.
엘지.
예, 예, 사세대죠.
음, 음,
어, 이제 구십 년생인데 그러면 열여섯 살 청소년 때 이미 정리를 시작합니다.
음, 음, 음,
CJ 아이레저 산업이라고 요 지분 칠십이억을 출자를 해줍니다.
음,
물론 증서를 줬겠죠, 당연히.
예.
주고,
이 뭐 하는 회사인가요?
음, 레저, 그러니까 씨제이가 레저하고 있는 회사고, 그리고 이천십 년도에 만 이십 세가 딱 되는 순간, 만 이십 세가 되는 순간 CJ 파워캐스트 지분 이십사 퍼센트를 취득을 합니다.
레저 회사인가요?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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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이게 아버님한테,
요걸 가지고 요걸 팔아서 요걸 매입을 하는 거예요.
어, 그래요.
예. 그래서 그 어쨌든 이제 정리를 한번 주고 잘 보시면 삼성 이재용 부회장과 비슷하게 갑니다.
음, 그렇군요.
예. 예.
예. 이재현 회장은 구속됐었죠? 지- 지금 석방이 돼 있는 건가요?
그렇죠. 지금 석방되셨죠.
예.
근데 구속됐을 때를 한번 볼게요.
그러면 구속 이후에도 경영권 승계 작업이 계속 이루어졌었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이제 그 다음인데, 어, 검찰에서 이재현 부회장을 횡령 배임 조세 포탈 혐의로 구속 기소를 합니다. 이천십삼 년도입니다.
예.
예. 어, 징역 사 년을 받고 일 심에서 벌금 육십억을 선고를 받죠.
예.
이천십사 년 이월 달에. 그리고 항소심에서 징역 삼 년 벌금 이백이십오억을 받고 구월 이일 날 구속이 됩니다.
음,
예.
이백오십이억 원. 예.
그리고 파기환송심에서 이 년 육 개월 받고 벌금 이백오십이억까지 간 다음에, 어, 광복절 날 이천십육 년에 특별사면으로 나옵니다.
음,
그래도 한 이, 삼 년은 계신 거죠.
음, 예. 예.
요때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음,
아까 보시면 CJ 파워캐스트 지분을 먼저 인수를 했잖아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아들 이선호 씨가 이천십삼 년도에 이제 횡령 배임이 구속 기소될 때 입사를 합니다.
음. 아, 그 타이밍이, 예.
그래서 이미 이때부터 이제 경영권 승계를 시작했다고 봐야 되는 거죠.
음, 예.
네. 입사를 스물세 살에 입사를 합니다.
입사 이십삼은 뭔가요? 스물세 살, 음, 예.
대학 졸업하자마자
네, 뭘로 입사를 했나요? 신입사원인가요?
대리로 입사합니다.
대리로.
네.
어, 바로 그냥.
네, 바로 입사를 한 다음에 그리고 이 막 이제 이제 항소심하고 할 때 이 아들은 이제 어떻게 바뀌냐면 시스템, 시스템즈 지분
음, 재판 중일 때. 예. 예.
십오 점 육, 십육 퍼센트를 확보를 합니다. 그것도 어떻게 확보하냐면 요 CJ 시스템을 올리브영, 올리브영과 합병을 해서 만든 회사가 오늘 이야기하는 CJ 올리브네트웍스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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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음, 음,
합병하기 하루 전날 이재현 회장이 십육 퍼센트를 정리를 해줘요.
음, CJ 시스템스 지분을 준다 이거죠.
시스템즈를. 예, 하루 전날 정리를 하고 그 다음날 합병을 하면서 CJ 올리브네트웍스의 십일 점 삼 퍼센트의 지분을 확보하게 됩니다.
예. 음, 그 다음날 합병한다는 거죠. 네. 음, 어, 그렇군요.
네.
음,
그리고 이 다음부터 이 이선호 씨는 이 CJ 올리브네트웍스의 지분을 계속 확대를 해요.
음. 그 상장 회사가 아니니까 비상장 회사니까 그냥 시장이 아니고, 음,
이때도 비상장 회사니까. 예. 그리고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일일에도 이재현 회장 지분의 사 점 오 퍼센트를 또 이제 수감 중이죠.
음, 예, 음,
사실은. 또 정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지분이 십오 점 팔 퍼센트 늘어나죠. 그리고 아까 이제 제일 처음 그 이야기했던 CJ 파워캐스트 지분.
음, 음,
이거하고 또 합병을 시켜요. CJ 올리브네트웍스와. 그럼, 그러면 또 이선호 씨 지분이 또 늘어나는 효과를 노리겠죠.
예,
그래서 지분이 십이 점 일 퍼센트를 또 올려서 십칠 점 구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음,
당연히 이 CJ 올리브네트웍스의 매출액이요, 이조 가까이 됩니다.
음.
그리고 일감 몰아주기로 이 기업은 지금까지 성장을 했습니다. 전체 매출의 상당 부분 일감 몰아주기예요. 그래서 당연히 이제 지탄을 받게 되는 거죠. 정리를 하기 위해서 여기까지 왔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 인적분할하는 이유는 이유가 뭔가요?
음.
그 아들 이제 이선호 부장하고 딴 딸인 이제 이경후 상무의 지분율은 또 어떻게 바뀌는 건가요?
자, 보시면 이제 CJ 올리브네트웍스 지배, 지배구조예요. 이 CJ 올리브네트웍스는 CJ가 한 오십 퍼센트를 들고 있고요.
예.
비상장이니까. 그다음에 이선호 부장이 십칠 점 팔, 뭐 거의 십팔 퍼센트 들고 있고, 동생인 이재현 대표, 재산 커뮤니케이션 대표가 십 퍼센트 들고 있고,
음, 음, 어, 동생, 그러니까 이선호 부장이 동생인가요?
아니죠. 그 이재현 회장의 동생, 동생, 예.
아, 이재현 회장이 동생. 예, 예, 아, 그렇군요. 참.
그리고 이경후 딸이죠. 딸이 육 점 구 퍼센트를 들고 있는 요런 회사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올리브네트웍스는 CJ 파워캐스트라는 아이티 회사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 대기업들은 다 에스아이 기업 갖고 있잖아요. 다 내부 거래로 움직이는 에스아이 기업.
예, 음,
그리고 올리브영, 우리 시장에 보면 올리브영 있죠.
예.
예, 그거 가지고 하는 회사인데 매출 구조를 보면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합니다. 삼천오백억에서 이천억, 이조까지 성장을 합니다. 재작년 보면 영업이익도 괜찮아요. 예.
사 년 사이에 뭐 거의 다섯 배 이상 성장한 거네요.
어, 성장하죠.
예.
근데 이, 이 매출액의 상당 부분이 내부 거래다.
음, 그렇군요.
예, 그래서 공정위에서 아주 주시하고 있는 기업이죠.
예. 그래서 이 지분을 그렇게 열심히 사들이고 합병해가지고 지분을 높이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높인 거죠. 그래서 인적 분할을 하게 어떻게 되느냐.
음,
이 올리브네트웍스를 인적 분할을 하면 요번에 이제 발표한 게 아까 CJ 파워캐스트라고 들었잖아요.
음, 예, 예, 예,
그게 원래 아이티 부분이에요.
예.
그리고 올리브영하고 두 개로 나눠지는데 이, 이 기업이 유통이죠.
이거는 이제 약간 유통 같은 거죠.
예.
예, 그 길거리 매장들 있죠.
그렇죠.
예.
요거를 분할해서 CJ 주 CJ와 편입을 해버립니다.
어,
왜 편입을 했느냐?
포괄적 주식교환을 통해서 아들인 이선호 부장에게 지분 이십팔 퍼센트가 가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포괄을 하면.
음, 예.
딸한테는 일 점 이 퍼센트가 가요.
음,
그러니까 아들 이선호 부장에게 이선호 부장이 이제 그 그룹의 핵심인 지주회사인 씨제이의 지분을 갖게 하는 게 된 거죠.
음,
그래서 이게 아까 첫 번째 질문인 아, 사세 경영의 신탄이다.
음. 아, 그렇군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laughs>
결국에는 그 과정으로 가기 위해서 이런 과정을 거쳐온 건가요?
지금까지 쭉 과정을 다 거친 거죠.
어,
그리고 그것도 재밌는 게 이재현 회장이 구속세금 그 일 차 될 때부터 아, 감을 잡고 시작했다.
음, 그때 이제 상속을 시작을 해야 되겠다. 그때 이제 재판을 받고 이럴 때 결심이 선 걸까요?
그렇죠. 네. 그렇다 봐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아, 내가 들어가면 될지 모른다.
<laughs> 그러니까.
<laughs>
항상 이 외부 변화가 있을 때 이런 결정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예.
네, 향후 씨제이그룹의 이제 그 승계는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요게 재밌는데요.
네.
요거는 뭐하고 연관되어 있냐면 현재 이제 CJ그룹의 지배구조를 좀 봐야 돼요.
음,
어, 현재 이제 이재현 회장이 사십삼 퍼센트를 갖고 있는 뭐 굉장히 경영권이 굉장히 안정, 안정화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핵심이죠, 핵심, 그죠?
네네.
CJ. 예.
원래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최근 이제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요하고 헬스케어, 어, 잠깐 펜을 하나 있으면 좋겠는데, 어.
음,
지금 헬스케어를 팔았어요.
음,
그죠? 요가 일조 한 이천억 정도의 그 콜마, 한 콜마에 팔았습니다.
음,
그리고 최근에 또 얘도 엘지 플러스에 이제 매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자금이 꽤 있-, 총알이 있어요. 일조, 여기다 이조. 이조 정도 되면 생각나는 돈 없습니까? 최근에?
이죠.
네.
어, 아시아나?
맞습니다.
아, 정말요?
예. 저는 그 향후 첫 번째는 그 씨제이가 이 대한통운과의 시너지 효과를 위해서 아시아나항공을 인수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음, 어,
예. 그러니까 타이밍과 현금과 대부분 맞아떨어진다.
음.
예. 그래서 아시아 작년에 팔았어요.
이게 옛날, 옛날에 팔거나 그런 거 아니에요? 작년에.
예, 작년 말에.
음, 그러면은 약간 그럴 수도, 있, 음,
그러니까 이건 좀, 예, 그렇죠. 예, 시점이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어, 씨제이의 큰 축은 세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식품을 알고 있는 유통, 식품 유통, 그다음에 물류, 그다음에 엔터테인먼트와 미디어, 요 두 축으로 가는데, 이쪽은 아시다시피 이미경 회장을 이 상당 부분, 어, 하고 있지만, 이 쇼핑과 이쪽은 여전히 그 이쪽이고, 이 두 가지는 이미경 부회장이 상당 부분 뭐 행사를 하고 있는 걸 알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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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이쪽을 통해서 이거를 이제 아들 이선호에게 상당 부분 앞으로 갈 가능성이 있고, 그 탄력을 받으려면 첫 번째 제가 볼 때 그 CJ 네트워크스를 인적분할을 하고 나서 아마 상장을 할 가능성이 크다.
음,
음.
음,
그 자금을 가지고 아마 이선호 부장은 씨제이의 지분을 상당 부분 정리를 받거나 정리를 받기 위한 총알로 갈, 할 가능성이 있다.
음, 음,
그리고 또 경영 성과를 보여줘야, 보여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아시아나항공 같은 걸 인수해서 또 다른 축의 하나를 만드는 거를 그분의 경영 성과로 아마 포장할 가능성이 높다.
예, 음.
저는 이게 향후 씨제이의 어, 방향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씨제이에서는 아시아나 항공에 관심이 있다고 밝힌 적은 아직 없는 거죠.
안 밝히죠.
예.
예, 아마 시장에서는 그 주채권단인 산업은행과 그 기재부에서 더 좋은 조건의 옵션을 내놓기를 눈치를 보고 아마 기다릴 가능성이 있다.
아, 예, 예, 그렇죠.
이번에 한번 내놨지 않습니까? 지난주에 어, 부총리가 그 아주 조, 아주 좋은 조건을 내놨는데 그보다 더 좋은 조건을 아마, 왜냐하면 정부 입장에서 빨리 팔아야 되니까.
아, 음. 그래서 후보 물망에 오른 대기업들이 인수 의사를 밝힌 데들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전혀 밝히지 않죠. 그렇죠. 한화하고 이제 CJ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에스케이는 아예 이제 뺀 것 같고 뭐
예. 음, 음. 그래서 그런 더 좋은 조건을 지금 기다려야 조금 움직인다고.
그렇죠. 움직일 수 있다.
어, 그렇군요.
네, 그렇게 봅니다. 물밑에서는 벌써 접촉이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이상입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